안녕하세요. 핑크쿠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스미스 오브 키타바 갈퀴질 빌드의 액트가 끝난 이후의 방향성과 엔드 세팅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볼까 합니다. 본 영상에 앞서 말씀드리자면 핵슬 게임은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게임입니다. 그러니 무조건 따라하기보다는 참고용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시작 전 목표 능력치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민첩 구십 이상, 힘 육백삼십육 이상, 지능 사십육 이상, 화염 저항 이백 퍼센트 이상, 최대 화염 저항 구 퍼센트를 기억해주세요. 액트가 끝나고 패시브 설계하는 방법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삼원소 저항과 방어구의 축복을 받은 키타바. 매핑에서는 재해 전령으로 과잉 살상을 이용해 엄청난 시너지를 뽑아내지만 반대로 보스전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액트가 끝난 시점부터 또 하나의 공격 기제인 선대의 힘을 빌려 토템을 채용했습니다. 선대의 전사 토템은 장착된 철퇴 스킬을 사용하는 토템을 소환하는 스킬로 토템의 데미지는 gem 레벨만 해당되는데 아무리 좋은 디피에스 무기를 사용하더라도 토템에는 해당이 안됩니다. 그러므로 토템의 데미지를 높이고 싶으면 모든 근접 스킬 레벨이 높게 붙은 장비를 착용해야 되고 장갑과 목걸이, 양손 철퇴에서 모든 근접 스킬 레벨을 챙길 수 있습니다. 양손 철퇴에 붙은 근접 스킬 레벨은 장비의 힘 요구 사항에 따라 달라지니 나의 힘에 맞춰서 근접 스킬을 업그레이드하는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현재 사용하는 주 스킬은 갈퀴질로 창을 꼭 써야 됩니다. 그러므로 토템은 무기 이 슬롯에 세팅을 하고 근접 스킬 레벨이 많이 붙어있는 양손 철토의 무기를 두 개 사용합니다. 양손 철퇴를 두 개 사용하기 위해서는 패시브 노드에서 거인의 피를 할당하면 되는데 여기서 문제는 무기의 요구 능력치가 세 배 상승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근접 스킬 레벨치를 양쪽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육백삼십육의 힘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죠. 거인의 피를 찍으니 창의 민첩 요구치도 구십으로 늘어납니다. 이런 경우에는 장비를 새로 구매하거나 노드에서 어쩔 수 없이 민첩 노드로 변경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영상을 먼저 보신 여러분은 currency를 아끼실 수 있습니다. 액트 클리어 이후 장비 세팅을 할 때 민첩을 염두해두고 세팅한다면 두 번 구매하는 번거로움이 없으실 겁니다. 또 하나의 꿀팁! 액트 후 아틀라스 초반, 경로석 오 티어까지는 토템이 없어도 충분히 사냥이 가능하니 전체 템 세팅은 적어도 칠십오 레벨부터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토템은 적어도 유효힘이 오백이십이가 돼야 착용 가능하며 근접 스킬 gem 레벨 육이 됐을 때부터 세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거인의 피를 찍지 않고 양손 무기 하나만 사용해서 토템을 미리 써보시는 것도 단일 딜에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토템과 관련된 패시브 정보부터 말씀드리자면 토템 관련 패시브 중 가장 먼저 찍어야 되는 곳은 감시포탑과 선대의 책략입니다. 한 개만 소환했던 토템을 한 번에 세 개까지 소환할 수 있습니다. 선조 토템에 연결된 보조gem은 몰려오는 강타, 영감, 근접 전투, 포악함, 묵직한 휘두르기로 소환된 선조의 토템은 몰려오는 강타의 스킬을 사용하고 공격 피해, 물리 피해가 증폭되고 마나 소모량을 감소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혈 마법을 찍은 이유를 알 수 있게 됩니다. skill gem의 기본 원리는 skill gem의 레벨이 올라갈수록 마나 소모가 급격히 증가합니다. 하지만 키타바의 생명재생 능력과 혈 마법으로 하여금 마나 대신 생명력을 소모하고 소모한 생명력이 금방 차오르게 설계를 했기 때문에 토템 세 개를 소환할 때 쓰는 마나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토템은 근접 skill gem 레벨만 중요할 뿐 무기 구매 시 디피에스나 공속의 영향은 받지 않습니다. 다른 옵션 말고 나의 힘에 맞춰 근접 skill gem 레벨만 높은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템 소환을 빠르게 하기 위해 양손 철퇴 소켓에는 기민성의 상위 룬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액트가 끝난 후 패시브 노드와 빌드업의 방향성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토템을 사용할 때부터 나누어 찍습니다. 용어가 어려우므로 무기 일과 무기 이의 공통으로 해당하는 부분을 뼈대라고 지칭하겠습니다. 먼저 뼈대 패시브입니다. 전체적으로 힘, 공격 효과 범위, 접근 효과 범위, 능력치를 기본으로 설계합니다. 무기 일 패시브는 갈퀴질과 버프에 관한 세팅으로 기본 뼈대의 저항과 막기 확률을 챙깁니다. 막기 확률을 챙기는 이유는 목걸이 인체 내 공성 작전을 사용해 공격 피해 막기 확률 일 퍼센트당 피해 일 퍼센트 증가를 적용할 수 있고, 엔드 방패인 체르노보그의 기둥을 사용하면 막기 확률 일 퍼센트당 피해의 일 퍼센트를 화염으로 획득하게 되는데, 이 부분이 갈퀴질의 주 무기 화염 피해와 총 피해에 적용됩니다. 워리어의 특성상 막기 확률은 챙기기 쉽습니다. 기본적으로 방패를 사용하는 캐릭터이며 뼈대 패시브 주변에 막기 확률 노드가 있기 때문에 칠십오 퍼센트를 챙기기 어렵지 않습니다. 무기 이 패시브는 토템에 관한 세팅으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본 뼈대에 감시 포탑과 선대의 책략을 챙겨 토템의 개수를 늘립니다. 토템의 피해를 증가시키는 선조의 응원도 유효 노드입니다. 다음은 스킬입니다. 기본 사용 스킬은 이전 영상에서 확인하시고 오늘 영상에서는 변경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변경된 점은 토템을 사용하면서 갈퀴질에서 사용하는 근접 전투를 토템으로 옮겨왔고 갈퀴질 남은 자리에는 효과 집중을 사용했습니다. 기묘한 시기에 정밀함을 넣어 정확도를 증가시켰고 광폭을 사용하여 격노하는 동안 생명력을 잃지만 공격력을 높이고 물리 공격의 영 점 이 퍼센트를 생명력으로 흡수합니다. 버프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정신력이 백삼십오가 필요하니 목걸이에 적어도 삼십오 이상 챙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장비입니다. 장비는 초반 유용한 장비부터 엔드 세팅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무기는 하늘에 편린 날개 달린 창으로 초반부터 엔드까지 사용하기 좋습니다. 주요 옵션은 공속입니다. 소켓을 하나만 사용할 시 타락된 공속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소켓을 두 개로 사용할 시 적어도 공속이 이십칠 퍼센트 이상 되는 것을 추천드리며 소켓에는 스킬 속도를 올리는 기민성의 상위 룬을 추천드립니다.
스킬 속도가 적용되는지 확인 방법은 창 스킬의 초당 공격 횟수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투구는 가장 깊은 탑 혼백뼈 왕관으로 이 빌드의 코어템입니다. 접근해 있는 적들이 낮은 생명력 상태인 것으로 간주되고 Alt를 누른 후 접근이라는 단어에 마우스로 올리면 초록색으로 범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범위는 패시브의 접근 효과 범위와 공격 효과 범위에 영향을 받고 과잉 살상의 피해가 더 퍼져나갈 수 있는 시너지를 제공합니다. 방패는 초반에는 불사조의 비상을 적극 추천합니다. 최대 화염 저항과 화염 저항이 붙어있어 이 빌드와 찰떡입니다. 엔드까지 사용할 수 있으나 currency가 넉넉하시다면 체르노보그의 기둥을 추천드립니다. 막기 확률 일 퍼센트당 피해의 일 퍼센트를 화염으로 획득하기 때문에 칠십오 퍼센트의 화염 피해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카오스 저항도 챙길 수 있습니다. 갑옷은 키타바의 전직인 대장장이의 걸작을 사용하기 위해 일반 갑옷을 착용합니다. 고정 옵션은 혈마 버블 노드를 찍어 마나 소모 대신 생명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일 초마다 생명력의 퍼센트 재생을 추천합니다. 장갑에서 챙길 수 있는 유효 옵션은 힘, 민첩, 화염 저항, 공격 속도, 모든 근접 스킬 레벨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적당한 힘을 챙기셨다면 민첩을 챙기시는 걸 추천드리며 우선 순위를 말씀드리면 힘과 모든 근접 스킬 레벨, 화염 저항입니다. 장화는 짓발가락을 사용합니다. 과잉살상 피해 데미지도 중요하지만 홈이 두 개 달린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최대 화염 저항과 화염 저항을 챙길 수 있습니다. 목걸이는 광폭 버프를 사용할 시 정신력을 삼십오 이상 챙기고 모든 근접 스킬 레벨이나 부족한 능력치인 민첩 또는 힘 화염 저항입니다. 목걸이 인체는 공성작전으로 공격 피해 막기 확률 일 퍼센트당 피해 일 퍼센트 증가를 적용합니다. 반지는 나에게 부족한 능력치 위주로 힘, 민첩과 화염 저항, 카오스 저항을 챙깁니다. 허리띠는 초반부터 엔드까지 사용할 수 있는 지옥불 허리띠를 추천드립니다. 최대 화염 저항과 화염 저항 힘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호신부 업데이트로 지옥불 허리띠 역시 호신부 삼 슬롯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호신부 추천은 일 순위 남아후에 선택받은 자로 명중으로 화염 피해를 받을 시 격노를 최대치까지 부여받을 수 있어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이 순위는 기절, 삼 순위는 동결 혹은 매찬입니다. 무기 이 슬롯의 양손 철퇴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디피에스 상관없이 모든 근접 스킬 레벨이 많이 달린 것을 추천드립니다. 혈마법을 사용하는 순간 마나 플라스크는 사용하지 않으며 생명력 플라스크의 옵션은 회복량 칠십오 퍼센트 증가와 일 초마다 충전 영 점 이오 획득을 추천드립니다. jewel의 유효 옵션은 모든 저항을 구십 퍼센트를 맞추기 위해 일 순위는 최대 화염 저항 일 퍼센트이고 이 순위는 공격 피해, 근접 피해, 효과 범위입니다. End jewel은 믿음의 분광기 다이아몬드 jewel로 선대의 전사 토템 플러스 삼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미스 오브 키타바 갈퀴질 빌드의 액트 이후의 방향성과 엔드 세팅 정보를 공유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변화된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공유하겠습니다. 혹시 더 좋은 방향성을 알고 계신다면 아래 댓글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핑타바였습니다. 핵슬 게임은 핑크쿠마와 함께.